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도 한번 말해주세요.
어, 오늘 날씨는 굉장히 쾌적하고요. 마이크 잘 나오나? 어, 나오네요. 어, 그 날씨가 굉장히 쾌적하고요. 오늘 출고할 차량은 이제 MINI의 가성비 모델, 아, 클래식 모델의 차량이고요. 이번 주에 두 대가 출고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어, 두 대씩 해주세요.
네, 이게 왜냐면 이게 클래식 모델이 굉장히 가성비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구매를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인 혜택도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에센셜보다는 클래식 등급을 구매하시는 게 좀 더 합리적인 소비가 될 것 같아요.
프로모션도 되나요?
그럼요. 프로모션은 지금 뭐 무이자도 가능하고요. 이제 삼십 퍼센트 선납만 해주셔도 무이자가 가능하고, 뭐 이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기본적으로 할인이 굉장히 세요. 쓰리도어 클래식은 팔 퍼센트 할부를 이용하시면, 그리고 이제 파이브도어 클래식 같은 경우는 무려 육 퍼센트를 할인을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는 게 조금 절호의 기회고, 또 하나 이제 꿀팁을 드리면은 개소세 인하가 유월 말까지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전에 저희가 작년에 판매했던 차량 금액이 원래 금액이고, 지금은 정부에서 개소세 할인을 이제 혜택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게 유월 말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유월 달이 마감이에요. 그러니까 유월 달 기간으로 했을 때 지금 MINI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기본적으로 할인이 더 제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이해되셨죠?
네네.
네. 그러니까 칠월이 되면은 가격이 인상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이 싸다 이거예요?
그쵸? 지금이 싼 거죠.
어, 차량 소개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쓰리도어 클래식 기본 차량이고요. 어, 이제 굉장히 가성비 모델로 나온 거고, 굉장히 미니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블랙 색상을 선택해 주셨는데, 화-, 이제 위에 있는 화이트 루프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썬팅은 이제 반사 필름을 요청을 해주셔서 반사 필름이 좀 들어가 있어요.
휠은
어, 네, 휠, 에, 십칠 인치 휠 들어가게 되고요. 그 디자인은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보실 수 있고요.
어, 뒤에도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아, 뒤에 이제 MINI 기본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모든 트림에 제공이 돼요.
어,
그래서 그 바꾸신, 세 가지 바꾸실 수 있는 모드 아시죠?
네네.
그것도 모든 차량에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기본 탑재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되게 예쁘다. 다, 작업은 다 끝난 건가요?
네, 이제 작업은 다 끝나고 이따가 이제 이천으로 외부 출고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약간 그 고사를 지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저 알, 저 알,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구매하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소정의 전통주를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전통, 전통주로, 전통주로 좀 이게 고사를 지내면 이제 한국의 전통 술이고 이제 의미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 와.
네, 이렇게 몇 가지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
아니, 이게 뭐야?
이제
트렁크 상태 괜찮아요?
안동 소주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안동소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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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고급 패키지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게 남는 거 없어요.
남, 남는 거 있으세요?
남는 거 없이 지금 일단 나가고 있는 거라서. 예. 자,
아니, 무슨 한자가 써져 있어.
오, 씨, 깨, 이거 깨지면 안 돼요. 자, 명인 박재서.
혹시 뭐 광고 이런 거 아니세요?
아, 광고 아니에요. 광고 전혀 아니고, 요렇게 전통주. 이건 광고 아니에요. 제 돈 재산이에요. 제 돈으로 사는 거예요.
아니, 무슨 한자도 있어요.
아니, 저, 이거 유명한 거예요. 안동소주.
맞아요?
예. 안동소주.
다시 한번 말씀하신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에요. 절대 광고. 제가 개인적으로 사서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자, 술은, 아, 이것도 광고는 아니에요. 술은 어디서 구매하냐? 딸꾹. 딸꾹이라는 이제, 아, 진 아니에요.
지인 아니시죠?
쇼핑몰인데, 거기서 이제 대부분 제가 구매를 해서 고객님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 이, 아, 요거는 이제 이십 주년, 이십 주년 기념으로, 어, 이제 패키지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건 뭐예요, 주인님?
짜자잔.
헐, 뭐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십 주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요거는 이제 간단한 뭐 파우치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어, 가죽인가요?
네, 가죽이에요.
진짜 퀄리티가.
파우치, 뭐, 그리고 이제 키, 아니, 그 연락처, 연락처 이제 넣으실 수 있는 거, 뭐 카드 지갑, 작은 우산, 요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네, 키링, 키 케이스까지 제공을 해드리는데, 여, 이제 여기서 우산이, 우산이 곧 도착 예정이라서 우산도 같이 넣어드릴 거예요.
네. 우산까지 여기에 넣어드린다고요?
그럼요, 우산도 넣어드려야죠.
와, 진짜.
그리고 이제 사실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지는 않은데, 이제 많은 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앞에 뭐가 있는지. 이, 어, 아, 이 아시잖아요. 앞에, 제 앞에 뭐가 있는지 아시잖아요. 이건 저만의 이제 특별 제작.
킥인가요? 킥인가요?
네?
킥인가요?
아, 그죠. 킥이죠.
진짜. 아, 생화인가요?
생화죠. 어이, 그, 조화를 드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생화죠.
와, 대박.
이거 제가 이제 집 근처에 많이 이제 구매하셨던 이제 사장님인데, 제가, 아니에요.
네. 지인 아니시죠?
아, 전혀 아니, 다 지인 아니에요. 다 이제 어떻게 알다가 이제 친해지고 하다 보니까 제가 부탁을 드려봤어요.
네.
여기서 꽃 좀 많이 샀는데 꽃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혹시 뭐 저희 이 컵, 컵 홀더에 들어갈 만한 꽃 화병을 준비해 주실 수 있냐? 고객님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제 협업을 요청을 했는데 흔쾌히 오히려 고객, 오히려 사장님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흔쾌히.
실고 하시는 분들 거의 여성분이신가요?
네, 여성분
어, 되게 sweet하세요.
쓰리도어 클래식 차량, 어, 사실 유월 달이 마지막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할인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소세 인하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십만 원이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걸 만약에 이제 칠월에 구매하신다 그러면 육십만 원 인상된 상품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세금을, 개소세를 인하를 해드리는 거냐 요거이기 때문에 이제 개소세 인하 전에 최대한 이 상품을 이제 쓰리도어 클래식 차량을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유월이 막바지 구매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